안녕하세요, 피토라이더입니다. 네, 오늘 팀 레이스에 나왔는데요. 오늘은 정말 좀 재밌는 날이 될 것 같아요. 이제 팀의 대표 레이서들이 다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펠리페, 코스타리카 national 챔피언. 이 친구가 원래는 world championship에 나가는 선수였어요. 근데 뭐 미국에 살고 있기도 하고 또 어른들의 사정에 의해서 그래서 이 친구가 출전을 못하게 됐어요. 유소년을 내보내기로 했더라고요. 그래서 재밌는 레이스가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Cat 1 레이서들이 다 나왔기 때문에 얘네들하고 경쟁을 해야죠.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섹션들이 될 것 같고, 또 오늘은 또 이제 포인트를 해서 상금도 줍니다. <laughs> 돈도 벌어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시죠. Hey guys, say hi.
What up, dude?
<laughs> Excited for tonight?
Hell yeah.
동진이요. 네, 오늘은 빨간 팀입니다. 근데 파란 팀에 강한 라이더들이 많아요. 그래서 전략적으로 우위를 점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쉽지 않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레이스를 시작하게 되겠죠. 그래서 왼쪽에 보이는 건 체드죠. Olympian이고요. 카테고리 1 라이더로 굉장히 잘 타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나가고 있으면은 쫓아가서 꼭 마크를 해야 되는 친구가 되겠고요. 그리고 랜디, 네, 레드 팀 저희 팀원이고요. 자, 앞에 보시면은 전부 다 빨간 팀원인 걸 알 수 있는데요. 제가 미리 이제 얘기를 해놔서 초반부터 좀 우리가 페이스를 주도하라고 주문을 했었습니다. 왜냐면은 잘 타는 라이더들이 초반부터 찢어버리면 답이 없기 때문이죠. 왼쪽 보면은 블루팀의 샘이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어떻게 할까? 그래서 제가 천천히 잡자라고 얘기를 했고요. 페이스 급격히 올리지 말라고. 네, 레드 팀원 한 명이 아, 내가 잡을게 하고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한 걸 못 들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빨강 라이더들이 이제 서로서로 로테를 돌려가면서 잡아내기 위해서 앞쪽으로 가고 있게 되겠고요. 근데 필리페가 좀 왼쪽으로 나오죠. 이렇게 이제 얘를 보내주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바로 뒤를 마크하고 있는 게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측을 막으라고, 그래서 이제 레드 팀들이 이제 물리적으로 아예 도로를 막으면서 더 이상의 어택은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무언의 압박을 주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 이렇게 팩으로 가면은 저는 이제 좋죠. 이제 그룹으로 스프린트를 하면은 제가 스프린터이기 때문에 BA가 잡힐 타이밍이니까 체드가 앞으로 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앞쪽에 있는 초반 어택했던 샘과 팀원이 잡혔고, 저희는 이제 한데 뭉쳐서 이제 살아남은 라이더들끼리 이제 피니시를 향해서 가는 이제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워가 가장 높고요. 이제 팀에서 스프린터로는 가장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상대 팀은 이제 펠리페가 스프린터이기 때문에 제가 좀 뒤에 붙어 있죠. 네, 펠리페는 제가 뒤에 있으면 불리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뒤쪽으로 와서 지금 뒤를 물었고요. 제가 pack에 끝까지 못 붙을 것 같으면은 한 번이라도 어택을 하고 죽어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해서 아까 했던 라이더들이 이제 상대팀의 팀원을 조금 체력을 빼주고서 장렬히 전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고요. 앞에 보시면은 이제 지금 떨어지고 있죠. 이제 <laughs> 저 선수의 이제 피니시 라인 방금 여기까지였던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팀에 기여를 할 수 있는 그게 되고요. 펠리페는 제 뒤에만 지금 마크 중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대로 순탄하게 흘러가면 안 된다 싶어서 좀 변칙적으로 나가려고 하고요. 날 발사시킬 준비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앞에 랜디죠, 저희 팀. 근데 이제 자세를 보나 뭐 이제 행동을 보나 좀 다리가 잠겼다 싶어서 상대 반응을 보고 어쩔 수 없이 제가 바로 붙습니다. 펠리페가 저한테 붙어오지만 이제 이걸 놔주면은 이제 바로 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붙는 거고요. 가다 보니까 이제 잡았다는 확신이 들었으니까 살짝 다리를 한 템포 쉬었다가 좌측으로 나오려는 상태를 제가 길을 아예 막아버리면서 파워로 압도적으로 찍어 누르면서 거리를 지켜내면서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근데 레드팀이 9점 그리고 블루팀이 10점으로 아쉽게 이제 섹션은 이제 9대 10으로 뒤처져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네, 나와서 두 번째는 이제 <laughs> 월, 네, 벽입니다. 벽. 그래서 여기를 이제 오르막을 올라가는데 한 4분에서 5분 정도 되는 오르막이기 때문에 스프린터도 어느 정도는 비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걸 버리는 편인데 팀 점수를 하기 때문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선두에는 이제 팀의 클라이머 성향인 애들은 다 보내놓고서 저는 이제 앞쪽으로 이동하는 상대 선수를 물고서 가겠다라는 작전이었고요. 지금 보시면 파워 600 가고 이제 경사도가 14에서 점점 올라갈 겁니다. 이제 개인 우승, 저만 우승하는 게 목표였으면은 그냥 어차피 안 될 거니까 포기를 했을 건데 팀 포인트를 이제 걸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갑니다. 26%까지 올라가고요. 700와트 이렇게 가는데, 네, 보시면 펠리페, 네, <laughs> 역시 경량 스프린터, 60km의 스프린터이기 때문에 날아가고 있죠. 그래서 클라이머도 여기서는 승산이 있지만 저렇게 가벼운 스프린터들도 승산이 있는 정도의 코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앞에 있는 채드를 따라가면서 얘만 제쳐야지 끝까지 물고 가야지 하면서 가고 있고요. 파워는 계속해서 500 정도를 유지를 하면서 언덕 끝까지 막바지에 왔습니다. 이제 저희 팀원도 제쳐줬고요. 저 앞에는 이제 펠리페 하나만 남아있으니까 지금 제가 3위의 위치, 이 앞에 있는 채드만 이제 추월하면 2위가 되는 거죠. 이제 다리가 거의 잠겼는데 그래도 한 방은 남았습니다. 펠리페는 아무리 지쳐도 한 번은 갈 수 있어요. <laughs> 와트는 비록 700와트렇지만. 그래서 막판에 제치면서 그래도 선방을 해서 2위로 끝냈고요. 보시면은 세그먼트가 한 4분 얼마죠? 21. 지금 평타가 470이 나왔습니다. 아씨, <laughs> 펠리페는 300대 나오던데. <laughs> 레이스는 다릅니다.
아이씨, 팀전 아니었으면 이렇게 열심히 안 하는데 죽겠다. 2등 했습니다.
등으로 오더막을 마쳤고요. 이제 제 전문 코스, 코너들이 이어지면서 스프린트를 하는 구간이고요. 이번에는 이제 스프린트 막판에 좀 재밌게 팀워크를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앞에 그룹과 살짝 갭이 나고 있죠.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급격하게 파워를 쓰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천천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라이더들이 어택을 하고 있다면 저도 이제 급격하게 잡아야 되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은 꾸준히 잡는 게 체력적으로는 이득입니다. 제가 여기서 피니시 지점을 착각을 하면서 선두로 나가버립니다. 앞에 애들이 앞으로 나가길래 여긴가 하고 나왔는데 여기가 아닙니다. 아직 좀 많이 남았어요. 하면서 지금 뒤를 보면서 아, 망했다 하면서 뒤돌아보고 있는데 애매한 거리를 두면서 쫓아오고 있습니다. 제 체력을 쓰게 할 생각이고요. 가면은 실패할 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예 페달을 놔버리고 체력을 회복하면서 배짱 플레이를 하고 있죠. 여기서 저희 팀원 랜디가 오른쪽으로 나오는데 펠리페를 달고 나옵니다. 근데 추월을 하면서 살짝 속도를 줄이면서 제가 펠리페를 가둬버렸어요. 그래서 box in을 하니까 펠리페가 왼쪽으로 이제 돌아 나가려고 하는 순간 제가 발사를 하면서 마지막 스프린트를 버텨내기 위해서 고개를 쳐봤고 이제 피니시를 했죠. 지금 같은 경우는 box in이라고 해서 이제 스프린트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쓸 수 있는 기술입니다. 점은 28대 30으로 아직은 좀 뒤처져 있지만
29대 30으로 지고 있네요, 팀이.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고요. 이걸 잘하면 뒤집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잘하면 뒤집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방금 전 구간에서 내가 책임지고 가져올 테니까 좀 다리를 아껴라 했기 때문에 이번엔 조금 승산이 있지 않을까 싶었고요. 처음부터 굉장히 강하게 가고, 이쪽 보면은 처음 나온 친구인데 저지도 없는데 잘 타더라고요. 그래도 bib은 입더라고요. 펠리페가 저렇게 가면은 안 되죠. 그래서 레드 팀원들을 소집을 했고요. 총동원 하니까 지금 다 우측으로 빠져서 가는 게 레드고, 이제 좌측에서는 여유로운 블루팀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레드 팀원들을 다 총동원해서 추격을 하고 있는 게 되겠고요. 지금 선두에 있는 레드 팀원 선수는 이제 여기가 피니시 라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서 체력을 다 쓰게 되고, 그다음에 2번에 있던 레드 팀원이 바로 카운터를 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펠리페는 따라갈 힘이 없지만 이제 블루팀의 카테고리 1 선수가 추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카운터 나간 팀원이 레이스에 늦게 나와가지고 합류했기 때문에 체력이 생생해서 저렇게 두면은 분명히 이기겠다 싶어서 그냥 뒀고요. 역시나 이제 갭이 벌어져서 따라갔던 채드 상대 팀원도 낙오를 해서 다시 이제 peloton에 합수가 됐었습니다. 하지만 좀 불공평하기 때문에 이제 final point에서는 그냥 열외로 하기로 했었습니다. 이 경우에는 펠리페가 어택하기 살짝 애매할 정도로만 가면서 천천히 가는 게 가장 최적이고요. 펠리페는 좀 뒤쪽으로 오면서 제가 붙은 걸 봤기 때문에 그냥 아예 톱니로 내려오면서 체력을 좀 아끼다가 한 방에 발사하려고 하고 있죠. 첫 구간을 생각하고 좀 비슷한 작전입니다. 저는 이럴 때는 그냥 꽉 물고 안 놓아주면 됩니다. 바로 반응을 해주고 이런 게 오면은 또 이제 우측으로 좀 나가려고 하면은 또 바로 반응해서 붙어주고, 이런 거를 제가 붙어있던 거를 이제 보면은 <laughs> 간을 보는 거죠. 피터라이더가 떨어졌나 이런 식으로. 하지만 자꾸 블루팀들이 지금 앞쪽으로 선두로 나가고 있고요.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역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펠리페 마크를 뒤로 하고 선두로 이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선두에 있던 블루팀들을 조금씩 잡아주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 제 뒤에는 펠리페가 붙어있기 때문에 마지막 스프린트를 할 때 꽤나 불리한 이제 포지션에서 스타트를 할 수밖에 없죠. 근데 우측으로 강한 어택이 나오고 있고, 좌측으로 이제 아예 추월을 해서 붙어서 가기로 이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붙어주는데 저희 팀원이 있어서 좀 편안하게 붙어가게 되겠고요. 뒤에서 한 템포 좀 쉰 다음에 앞에 있는 라이더한테 붙고서 바로 이제 고개를 쳐박고 스프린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 뒤에는 지금 펠리페가 붙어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우측으로 불빛이 보이는 건 당연히 펠리페죠. 그래서 버티면서 마지막까지는 <laughs> 몇 초만 어긋났어도 졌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아슬아슬했었고요. 형평성을 위해서 제외를 했고 방금 13대 6으로 총점으로는 41대 35로 역전에 성공하면서 레드팀이 이겼습니다.
끝났습니다. 오늘 와, 엄청 잘 탔어. 떨어지지도 않고. 오늘은 1, 2, 4를 다 이겼고요. 아니지? 1, 3, 4. 2는 2등을 해서 저희 팀이 이겼네요. 레드팀. 오늘의 상금 25불을 타게 됐습니다. 형 무슨 팀이었지?
저는 상대방 팀.
안 돼, 안 돼. <laughs> 또 다음 주엔 또 재밌는 레이스를 하겠고요. 이제 밤이니까 라이트가 필수죠. 그럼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